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정면의 건물을 오늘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파리에 있는 몽마르트 언덕에 있는 le consulat라는 3층짜리 예쁜 카페 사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자, 이런 건물을 그릴 때는 처음엔 크기를 먼저 정해요. 자, 그런 다음에 얘 밑에서 봤으니까 1층, 2층, 3층을 나누는데 제 올라갈수록 좀 좁게 그리면 되겠죠. 그리고 옆에 사이즈, 그리고 이렇게 남겨놨을 부분 있죠? 끝에 부분, 그걸 이렇게 재서 위아래를 재보세요. 그리고 여기 밑에서 봤으니까 밑에 부분, 1층 끝에 부분은 조금 더 넓게 그리면 되겠죠. 약간 사다리꼴 형태로 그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붕도 위에 보면 기와가 있는 위에 지붕이 있고 안으로 들어간 지붕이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서 봤으니까 지붕의 안쪽이 이렇게 보이겠죠. 그리고 가운데 중심을 잡아요. 양쪽으로 재서 그걸 중심으로 위아래 다 표시해 주시고요. 창문을 이제 그리면 돼요. 하나씩. 먼저 왼쪽 창문부터 그려볼게요. 그럼 오른쪽 창문 똑같은 사이즈겠죠? 이렇게 재보시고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밑에 부분 간판 들어가는 자리 표시하고 다시 밑에 창문 똑같은 방법으로 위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근데 약간 내려갈수록 밑에서 봤으니까 약간 사다리꼴이라 했죠? 그럼 창문도 살짝 커지겠죠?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지워주시고 간판 밑에 2층까지 이제 됐죠? 자, 이제 밑에 그 천막 있는 쪽 있죠? 거기 표시해 주시고 양쪽 사이즈 체크해 가면서 똑같은 사이즈로 하시면 되고요. 됐죠? 자, 이제 1층을 그리면 되겠죠. 1층의 카페 윗부분, 그 문 있는데 위에 부분, 그리고 옆에 이 까만색으로 된 부분 있죠? 그쪽도 표시할게요. 양쪽에 문이랑 그 나무들의 테두리 있죠? 그런 것도 같이 표시해 주세요. 여기 카페라고 써 있는 윗부분, 그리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도 하면서 맞는지 안 맞는지. sketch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sketch 단계에서 제대로 해놓으면 그 다음엔 쉬워요. 문 그리고 테두리 부분. 이게 옛날 스타일의 그 유러피안 스타일의 wainscoting 스타일이죠. 그래서 이런 몰딩이 좀 많아요. 이제 밑에 돌 있는 부분, 그 다음 계단. 자, 거기 위에 가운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4개 거기 그렸고요. 밑에 문도 두께가 있겠죠? 그리고 살짝 사다리꼴로 그리고 계단. 2층 창문도 상세하게 그려볼게요. 위에 어닝이 있고요. 빨간색 어닝 보이죠? 그리고 창문 하나씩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시면 돼요. 이것도 제일 3층에 있는 창문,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창문 6개로 나누면 되죠. 그리고 거기도 이제 그 몰딩들이 있죠. 건물에 몰딩도 그려볼게요. 그리고 밑에 간판, 이제 le consulat라고 써있죠. 슐레라고 써있는 거 하나씩 나중에 이렇게 펜으로 그리려고 하면 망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필로 스케치하는 단계에서 요 정도 그려서 표시해 놓으면 나중에 그리기가 되게 편해요. 자, 어느 정도 스케치가 다 됐죠. 글씨 다 썼고, 자, 이제 펜으로 그릴 건데요. 밑에 살짝 보이게 지웠어요. 자, 아까 그 스케치한 선을 따라서 펜으로 그려주세요. 아까 이제 스케치는 대강 했으니까 펜을 그릴 때는 좀 더 상세하게 그려야 되겠죠. 이 건물의 지붕 밑에 그 몰딩 부분 이렇게 두 겹씩, 이렇게 한 줄로만 하지 말고요. 두께를 생각해서 두 줄씩 그리면 선만으로 좀 두께감이 느껴져요. 제일 위에 부분에 좀 약간 초록색 빛 나는 그 기와 부분이죠. 거기 보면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안쪽은 까맣고, 그리고 위에 지붕에 두께가 있는데 그게 명암이 들어가서 그 중간 3분의 2 지점이 조금 어두워지죠. 자, 밑에 부분 건물 밑에. 그 다음에 안에 보이는, 안쪽으로 보인다 그랬죠? 다음 다시 1층, 2층과 3층을 연결하는 그 부분에 있는 몰딩. 아까 제일 위에 한 거와 마찬가지로 두 줄씩 하라고 그랬죠? 두 줄씩 그으면 그것만으로도 두께감이 느껴져요. 선만으로 그려도 두께감을 나타낼 수 있죠. 자, 간판 위에도 두 줄로 했어요. 두께감 나타내려고. 그 다음 밑에 이것도 두 줄로 그리면 되겠죠. 좀 까맣게. 그 다음 창문 어닝 윗부분, 빨간색 어닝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 2층도 연결했고요. 그 다음 밑에 어닝, 그 천막 있는 거 있죠. 빨간 초록으로 이어지는 거기 부분, 거기도 두 줄로 했어요. 다 두 줄씩 하는 이유는 두께감 표현이라고 얘기했죠. 자, 창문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속 들어가 있는 안쪽에 있는 보이는 그 부분이고요. 창문은 6개로 나눠서 그려볼게요. 밑에 여기 화분이 있어요. 이런 것도 그려주면 좀 더 그림이 아기자기해져요. 그냥 이렇게 창문만 딱 건물만 그려도 되는데 이제 나무라든지 꽃 같은 거 그런 걸 같이 그리면 그림이 좀 더 예쁘고 좀 뭔가 좀 상세하게 그린 듯한 느낌이 들어서 펜화로 그릴 때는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해주면 좋아요. 자, 창문 안쪽은 어두워지겠죠. 그림자 때문에 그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그 벽 때문에 창문 안쪽이 윗부분이 어두워요. 똑같이 6개. 여기도 화분이랑 무슨 장식 같은 게 여기 놓여 있네요. 왼쪽하고 똑같이 그리면 되고요. 그 창문은 그 초콜릿을 그린다 생각하고 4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밑에 두 개는 잘 안 보이죠? 띄엄띄엄. 그리고 이제 밑에 2층 부분, 2층도 위하고 똑같은데요. 여기는 아까는 화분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나무 같은 거가 있네요. 이런 것도 아까 말했듯이 그려주면 그림이 좀 더 아기자기해진다고 말씀드렸죠. 나뭇잎 같은 건 상세히 그리지 말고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생략해서 그리시면 돼요. 창문 위에 그린 거랑 똑같죠. 가운데 여다지니까 이렇게 그려놓고 위에 6개 나누시면 되죠. 창문 틀도 똑같아요. 아까 제가 몰딩 다 두 겹으로 하라 했잖아요. 두 줄씩. 여기도 창문도 밑에 얇게 두 줄씩 하는 이유는 두께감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가운데 다시 창문 틀 두 개씩. 그리고 나무는 나뭇잎 상세히 그리지 말고 고불고불하게 이렇게 크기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거기 나무 밑에 어닝 부분에 그림자 어둡게 지겠죠? 가운데 빨간색 표시 있죠? 4개. 거기도 두께감 표현 두 줄씩. 무조건 두 줄씩 하시면 돼요. 그럼 다 두께감이 표현돼요. 자, 윗부분에는 한 줄로, 거긴 두께가 없으니까 한 줄만 하면 돼요. 자, 여기는 1층에 카페 창문 위에 부분, 거기도 몰딩 표시 두 줄. 창틀, 문에 있는 창틀, 거기도 다 두 줄씩 하면 돼요. 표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게 wainscoting이죠. 유러피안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벽면이나 창틀이 좀 더 다른 그냥 매끈한 것보다는 이런 창틀 몰딩이 되게 많아요. 그 몰딩도 다 두 줄씩 하면 두께감이 느껴지겠죠? 여기 계단 부분, 계단도 마찬가지로 사다리꼴로 제일 밑에 부분이 제일 넓겠죠? 길고. 여긴 좀 어둡게 해줬어요. 여기 밑에 그 돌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시 여기도 wainscoting 두 줄, 여기 옆에 메뉴가 그려져 있는 검정색 부분, 거기도 똑같이 두 줄, 창틀도 두 줄, 이렇게 두 줄씩 하면 두께 표현되죠? 지금 어두운 부분은 조금 더 강하게 두껍게 칠해주시고, 자, 아까 표시해놨죠? 우리 연필로 간판 글씨, 이제 펜으로 그 위에 그리면 돼요. 자, 이런 글씨 같은 건 연필로 안 해놓으면 이렇게 펜으로 그릴 때 되게 어렵거든요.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미리 이런 거는 연필로 대강 그려놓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펜으로 그리면 훨씬 하기가 편해요. 자, 펜만으로도, 이 라인만으로도 예쁜 카페 그림 됐죠. 자, 이제 명암을 넣어볼게요. 기와 윗부분, 그 다음 이건 밑에 부분 안쪽으로 보인다 그랬죠? 몰딩 부분, 그리고 기와 표시했어요. 자, 창문 안으로 들어가 있는 벽 부분이죠. 또 이쪽 양쪽도 마찬가지. 창문은 안에 있어서 좀 어둡게 할게요. 창문이 제일 위에가 어두운 이유는 그 창틀 때문에 그늘이 져서 그런 거거든요. 그 부분 까맣게 표현했어요.
자, 2층 어닝, 빨간색 어닝이죠. 거기 위에 테두리, 그리고 여기 밑에 어닝 때문에 그늘이 지겠죠. 똑같이 3층하고 한 거랑 똑같이 하는데요. 그 창틀을 좀 더 그림자를 표시해주면 돼요. 어닝의 그림자 창틀에다 표시하면 되고요. 그리고 창문이 제일 윗부분이 어두운 이유는 거기 그늘이 져서 그렇죠. 그 어닝 때문에, 천막 때문에, 앞에 튀어나온 천막 때문에 안이 더 어둡게 표현됐어요. 자, 빨간색 간판 밑에 있는 장식 부분, 그리고 간판 밑에 그림자, 몰딩 부분도 두께 아까 표현했죠? 밑에 부분은 두 줄 한 것 중에서 밑에 부분은 어둡게. 자, 이제 그 천막 부분, 이런 걸 어닝이라고 그러죠. 그 카페 위에 이렇게 하나 천막처럼 쳐 있는 부분. 자, 이게 밑에서 봤으니까 약간 사다리꼴 형태라 그랬죠. 가운데 중심으로 천막의 그림이 이렇게 펼쳐지듯이 그리시면 돼요. 자, 밑에 그림자, 그리고 색깔이 빨강하고 초록이 번갈아 있죠. 그냥 펜으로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좀 밝게, 그 다음 어둡게. 이렇게 해서 천막의 무늬, 그리고 거기 밑으로 떨어지니까 거기 더 어두워지겠죠. 천막의 제일 밑에 부분, 밑으로 떨어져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 가로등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이런 것도 그려주면 생략하셔도 되는데, 그려주면 그림이 아까 얘기했듯이 나무랑 그런 그려준 거와 마찬가지로 그림이 좀 더 아기자기한 느낌이 들겠죠. 자, 천막 밑에 그 1층에 문 위에 틀이죠. 거기는 천막 때문에 굉장히 어두워지겠죠. 밑에 그 벽면보다 훨씬 더 어두워요. 위에가. 이게 자주색 부분이죠, 다. 자, 여기 카페라고 써있네요. 창문 위에. 그것도 한번 그려줄게요.
그 몰딩 부분에 있어서 위에 부분은 그냥 칠을 하지 말고 놔두시면 밝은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4개 두 줄로 했으면 제일 윗부분 놔두고 밑에 부분은 좀 더 어둡게 강하게 그렇게 하면 두께가 표현이 돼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어닝 부분은 밑에가 안으로 쏙 들어가 있고 또 그 천막 때문에 당연히 어두워지니까 어둡게 했어요. 창틀, 그리고 안에 이게 커튼이 있더라고요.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저는 커튼도 칠했어요. 이렇게 표현했어요. 창틀, 이게 창문인데 그냥 간략하게 그냥 반짝이는 창문, 투명한 창문의 느낌으로만 살짝 느낌만 줬어요. 안쪽으로 아까 창문 한 거 똑같아요. 위에 창문 2층, 3층이랑 그림자 들어가죠. 자, 문 여는 문에 있는 창틀 또 표시했고요. 창틀 그리는 거 계속 똑같죠? 이 검정 부분 진하게 할게요. 그리고 밑에 다시 그 wainscoting 부분 그림자가 생기겠죠? 안쪽은 밑에 부분, 그리고 메뉴판 부분 그냥 어둡게 칠할게요. 밑에 계단 어둡게 표현했고요. 돌, 그리고 여기 메뉴판은 화이트 젤리펜이에요. 젤리펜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화이트 수성액이죠. 수성액을 조금. 네, 완성됐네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